오늘 나누실 소요리 문답은 제십구 문답 인류의 비참 상태에 대해서 우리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시작하기 전에 우리 문답을 함께 어, 우리 어, 교독하면서 봉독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타락에 들어간 상태의 비참함은 무엇입니까? 자신들이 타락으로 하나님과 교제를 잃어버린 모든 인류는 하나님의 진노와 저주 아래에 있고, 그래서 이 생에서 모든 비참함과 죽음 자체와 그리고 영원한 지옥의 고통을 받게 되었습니다. 아멘. 어, 오늘은 인류의 비참 상태에 대해서 한번 나눠보려고 하는데, 어, 여러분들은 살면서 어, 누군가에게 오해를 하신 적이 있으신가요? 물론 있으실 것입니다. 어, 저도 이제 누군가를 오해해서 마음의 상처를 받은 적도 많이 있고, 어, 관계가 나빠진 적도 있습니다. 어, 우리가 오해하지 않고 그 어떤 있는 그대로의 그 사실을 알게 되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러면은 어떤 인간관계에 있어서 부딪힐 일도 많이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누군가, 누군가와 오해하지 않기 위해서는 많은 대화를 시도해야 되며, 그리고 경청하는 그런 노력들이 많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물론 이러한 과정은 너무나 수고롭고 뭐 어려운 과정일 것입니다. 그러면은 왜 사람들은 이렇게 오해를 잘 하게 될까요? 왜 오해를 하게 될까요? 그 이유는 자신의 상황과 어떠한 관점에서 그 타인을 바라보기 때문에 우리는 오해하게 됩니다. 자신의 생각과 판단으로 이웃, 이웃을 바라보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의 마음과 육체는 괴로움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어, 사람들은 이렇게 자신의 생각으로 인해 비참해지는 것 같습니다. 좋은 면을 바라보지 못하고 내 생각대로 오해를 해서 마음이 괴로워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소요리 문답 십구 문답은 인간의 비참 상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어, 선악과를 먹은 인간은 어, 스스로 하나님이 되어서 살아갑니다. 어, 내가 하나님이기 때문에 내 말을 타인이 따라야 되고 내 말이 진리라고 여기게 됩니다. 그래서 내 나라의 유익을 위해 다른 나라가 희생을 해야 되는, 그래서 폭력과 전쟁이 세상에 들끓고 있는 것이 바로 인간의 비참함입니다. 오늘 소요리 문답 십구 문, 십구 문 인간의 비참함을 오늘 창세기 본문을 통해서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인간이 왜 비참한 상태가 되었는지 오늘 문답을 세 부분으로 나누어서 읽어보면서 한번 오늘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첫 번째로 어, 타락으로 하나님과의 교제를 잃어버린 인류입니다. 우리 빨간색 글씨로 된 부분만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할게요. 시작! 자신들의 타락으로 하나님과의 교제를 잃어버린 모든 인류는. 여기에서 보면은 이 답에서 보면 인간은 타락으로 하나님과의 교제가 끊어져서 비참하게 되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교제가 끊어져서 비참하게 되었다는 것을 우리가 좀 알아보기 위해서 타락 전과 후에 인간의 상태에 대해서 한번 오늘 성경을 통해서 보려고 하는데요. 왜 이, 이것을 보면서 우리가 왜 하나님과 교제가 끊어진 것이 왜 비참한 상태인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우선은 한번 타락 전에 어땠는지, 사람이 어땠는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하나님께서는 육 일 동안 천지를 창조하시고 칠 일째 안식하셨습니다. 그리고 육 일째 창조하시고 나서 하신 말이 무엇이죠? 네, 우리 창세기 일 장 삼십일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니라. 그러니까 여섯째 날까지 해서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나서요, 이 창조물들을 보고 하시고 하신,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심히 좋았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십니다. 그동안엔 첫째 날에는 좋았다, 둘째 날에도 좋았다 했는데 쭉쭉쭉 가다가 마지막 여섯째 날에는 심히 좋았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창조 세계는 본래는요, 원래는 심히 좋은 상태입니다. 이게 히브리어로 하면은 토부인데 이 토부가 선하다, 뭐 아름답다, 좋다 이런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이 본래 이 창조 세계는 선하고 아름답고 좋은 세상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그렇다라면은 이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사람, 그 당시에 만들었던 이 사람도 선한 상태일까요? 선한 상태이며 아름답고 좋은 상태였겠죠. 그래서 창세기 이 장 이십이 절을 읽어보면은 아담과 하와는 이렇게 어, 서로를 보고 있습니다. 읽어볼게요. 시작. 아담과 그 아내 두 사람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clears throat> 이 둘은 벌거벗고 있었지만 부끄러워하지 않았어요. 부끄럽다라는 게 이제 수치스럽다라는 것이잖아요. 왜 그렇죠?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하나님께서 만드신 모든 창조물들은 토부이기 때문에 선하고 아름답고 좋은 것이기 때문에 벌거벗은 이 상태여도 어떻습니까? 좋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옷을 입고 다니는 게 너무나 당연하니까 옷 벗고 다니는 게 이상하잖아요. 그런데 이 당시에는 에덴 동산 그 당시에는 옷 벗고 다니는 게 정상이었습니다. 입고 다니면 이상한 거였겠죠. 왜죠? 이 사람의 이 몸 자체도 왜? 아름다웠으니까, 좋게 바라볼 수 있었으니까요. 어, 그런 것처럼 하나님이 보는 방식대로 사람도 그렇게 창조물들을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사람의 몸을 아름답다라고 하셨기 때문에 사람도 어떻습니까? 자기 자신을 아름답게 바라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어떤 사건이 있었죠? 선악과를 먹는 사건 있는, 사, 먹는 사건 이후에 사람의 시선은 바뀌게 됩니다. 사람의 관점은 바뀌게 되는데 어떻게 바뀌게 되냐면은 우리 다음 창세기 삼 장 칠 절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할게요. 시작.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자기들이 벗은 줄 알고 무화과 나뭇잎을 엮어 치마로 삼았더라. 아멘. <clears throat> 이들은 눈이 밝아져서 자신이 벗은 줄 알고 무화과 나뭇잎을 엮어서 치마로 삼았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사람의 몸은 선했습니다. 아름다웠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의 선한 몸은 바뀐 게 없습니다. 바뀐 거라면 무엇이 바뀐 것이죠? 이 사람이 바라보는 관점이 바뀌게 됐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이 되어서 내가 스스로 어떠한 선악 판단을 하게 되어서 이 사람의 이 벗은 몸을 어떻게 본다고요? 수치스럽게 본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이게 바로 죄의 시작입니다. 하나님의 시선으로, 하나님의 관점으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어떠한 창조 세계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이 되어서 나의 관점에 따라, 나의 선악 판단에 따라서 어떠한 선악 판단을 보고 판단하는 것, 어떠한 사람이나 창조물들을 보고 판단하는 것, 내 마음대로 판단하는 것, 이게 바로 죄의 시작이라는 것이죠. 이것이 불순종의 본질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서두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누군가에 대해서 우리가 오해를 하면 어떤 것입니까? 내 마음대로 판단하는 것이 바로 여기서부터 이렇게 시작이 되는 것이죠. 우리의 내면부터 하나님이 되어서 내가 판단을 하니까 악한 행동과 상황들이 이제 펼쳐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가정과 지역사회, 교회, 그리고 국가 간의 불화와 전쟁이 일어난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내가 하나님이 되어서 선악을 판단하기 때문에 가정에서, 교회에서, 지역사회에서, 국가 간에 분쟁과 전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불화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왜죠? 각자가 개개인이 모두가 하나님이고 자신의 말이 진리이기 때문에 내 말을 들어야 돼요. 내 말을 따라야 돼요. 그러한 판단으로 인하여서 이 세상은 비참해지고 이 세상에는 죄가 가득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은 모든 사람들이, 그 지금 칠십억 인구가 지금 있잖아요. 칠십억 인구가 모두가 다 하나님이 된 것입니다. 그 칠십억 인구가 모두 하나님이기 때문에 다 하나님이라고 하면은, 모두가 대장이라고 하면은 이 세상이 어떻게 잘 돌아가겠습니까? 비참한 게 다행이죠. 비참한 게 당연한 것이죠. 그래서 나 혼자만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잘 살아간다 하더라도 다른 사람들이 자신이 하나님이라고 여겨서 스스로 죄를 저지르기 때문에 내가 아무리 혼자 잘 하나님 말씀대로 산다고 하더라도 어떻습니까? 이 세상은 비참해질 수밖에 없고 그 죄로 인한 피해가 하나님 말씀대로 잘 사는 사람들한테도 어떻습니까? 피해가 오기 마련이라 이것이죠. 이렇게, 이렇게 죄로 인하여서 모든 인류는 어쩔 수 없는 비참한 가운데에 갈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어, 이렇게 내가 하나님이 되어서 선악을 판단하는 그 상태를 우리는 뭐라고 표현하냐면은 사망이다라고 얘기합니다. 사망. 하나님과 교제가 완전히 끊겨진 것이 사망입니다. 우리가 단순하게 어, 목숨을 잃어버리는 그런 것들, 장례를 치르는 이런 것이 사망이라고 생각하면, 생각하기보다는 어, 우리 성경에서 말하는 정말 본질적인 사망은 무엇이냐면은 하나님과 내가 교제가 끊어지는 것을 사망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어떻죠? 아담과 하와가 어, 하나님께 범죄하고 나서 에덴 동산에서 계속 살 수 있었나요? 살 수 없었잖아요. 하나님께서는 그 둘을 떠나 보냈습니다. 그를 쫓아내버리고 그 들어오는 그 길을 뭘로 막았냐면은 불로 도는 칼로 막아버렸습니다. 그래서 생명나무에 접근할 수 없게 만드셨잖아요. 이게 바로 사망이에요. 하나님의 생명에 도달할 수 없는 그 인간 상태를 바로 사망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본래, 본래, 본래의 상태는 무엇이냐면 사망의 상태, 죽음의 상태에 있었던 자들이라 이 말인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두 번째로 어, 어, 하나님의 진노와 저주 아래 있는 모든 인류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우리 빨간색 글씨로 된 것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든 인류는 하나님의 진노와 저주 아래 있고, 그 이, 그러한 이유 때문에 모든 인류는 하나님의 진노와 저주 아래에 있게 되었습니다. 어, <clears throat> 우리 한번 이, 원래 그 범죄한 아담과 하와가 이제 하나님 앞에 서게 되잖아요. 서게 됐을 때 이 과정 속에서도 하나님과 원래는 아담, 아담과 하나님과의 그러한 관계가 깨어졌는데 이제는 아담과 하와 그 둘의 관계가 깨어지는 것이 시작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관계가 깨어지면서 그, 그 후속으로 무엇이 깨어집니까?
이웃 간의 관계가 깨어지는 것이 오늘 본문에서도 드러나거든요. 우리 한번 창세기 이 장 이십사 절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이 장 이십사 절 시작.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력하여, 합하여 둘이 한 몸이 이룰지로다. 아멘. 그러니까 원래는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를 한 몸으로, 그 언약 안에서 몸이 두 개, 둘이지만 그를 한 몸으로 여기는 어떠한 부부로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떠한 연합이죠. 한 몸을 이루는 한 연합으로서 아담과 하와, 남자와 여자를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어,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물었습니다. 누가 너에게 그렇게 범죄하게 하였느냐라고 하니까 아담이 뭐라고 얘기하죠? 예, 하와가, 당신께서 주신 하와가, 여자가 나에게 열매를 주었기 때문에 내가 범죄하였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한 몸이면은 같이 책임져야 하는데 어떻습니까? 정말 냉정하게 선을 딱 그어버립니다. 냉정하게 선을 그어버려요. 그것은 제가 잘못한 것이 아니고 당신이 준 하와 때문에 이러한 사단이 일어난 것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서로 연합해서 가야 되는 아담과 하와가 오히려 분리가 되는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이게 바로 이웃과 우리가 분리되는 것을 어떤 나타낸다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정말로 어, 아, 아담이 이렇게 얘기했었죠. 하와한테 당신은 나의 살 중에 살이고 뼈 중에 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는데 그 말이 참 무색할 정도로 냉정하게 선을 그어버리는 아담의 모습입니다. 이것이 바로 어떤 우리의 모습과 비슷하다고 어, 느껴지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는 무엇이라고 이야기하셨냐면은 너희는 서로 사랑하라 라고 새 계명으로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는 한 몸이니 서로 사랑해야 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인 줄 믿으십니까? 아멘. 교회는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라고 에베소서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어, 서로 사, 서로 한 몸인데 그 한 몸의 지체끼리 서로 미워하게 되면은 그 지체는 병이 들겠습니까? 병이 들지 않겠습니까? 병이 들잖아요. 암이 무서운 이유가 뭡니까? 그 내 몸에 있는 세포가 내 자신을 공격을 하기 때문에 그게 무서운 거잖아요. 그런 것처럼 안에 있는 지체끼리 서로 공격을 하고 서로 미워하게, 사랑하지 않고 미워하게 된다면은 당연히 병들 수밖에 없는 것이잖아요.
어, 그런 것처럼 우리 교회 안에 사랑의 정신이 사라지면 병이 듭니다. 분리가 되기 시작하면은 아까 아담과 하와처럼 분리가 되기 시작하면 병이 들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어떠한 서로 책임지기 싫어하고 분리되려고 하니까 오히려 힘이 약한 사람들이 피해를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들이 희생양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인간의 삶은 비참한 삶입니다. 정의가 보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진노와 저주 아래에 있는 그러한 상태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하와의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하와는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하와야, 너 왜 그렇게 죄를 지었니? 누가 너에게 선악과를 먹게 했니? 라고 이렇게 물어보니까 하와는 누구한테 말하냐면은 저 뱀이 먹게 했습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물론 뱀이 먹게 했죠. 하지만 유혹당해서 하와는 스스로 선악과를 먹게 되었습니다. 자신이 스스로 죄를 지었다 이 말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떠한 죄가 드러났을 때는 그것을 어떻게 합니까? 보통 나는 죄를 짓지 않았어 라고 하면서 합리화하게 돼 있습니다. 하와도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나는 죄가 없어요. 저 사람 때문에, 저 뱀 때문에 내가 죄를 진 거예요. 저게, 저게 잘못이에요. 저도 이제 어떤 생활을 하다 보면은 가정이나 어, 또 우리 교회에서 일하다 보면은 실수할 때가 많이 있는데 그 실수를 하고 이제 지적을 들으면은 딱 먼저 드는 생각이 무엇이냐면은 이게 내 책임이 아니고 싶은, 이게 내 잘못이 아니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듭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누군가의 질책을 듣거나 어떠한 나의 잘못이 드러나면은 이게 내 잘못이 아니길 간절히 바랍니다. 하와도 마찬가지겠죠. 그래서 이것은 내 잘못이 아닌 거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 머리를 엄청 굴립니다. 이것은 나의 어떠한 모든 상황의 탓 때문에 그렇, 그렇다든지 아니면 누군가가, 누군가에 의해서 이건 나 어쩔 수 없이 실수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는 거, 거라든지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내 죄를 이렇게 떨어쳐 버리려고 합니다. 그런데 정말 중요한 사실은 무엇이냐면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죄가 드러났을 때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우리의 죄를 인정하는 것이 살 길인 줄을 믿습니다. 아멘. 어, 요한일서에서도 보면은 요한 사도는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 죄가 드러났을 때에 하나님께 자백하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그것을 용서해 주신다. 예수의 피가 그 죄를 용서해 주신다라고 얘기합니다. 용서 앞, 용서 앞에 앞서서 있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은 우리의 죄를 고백하는 것입니다. 우리 사람들 앞에서는 뭐랄까요?
어, 이렇게 나의 죄를 숨길 수 있, 수도, 숨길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나의 모든 죄를 고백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나의 모든 비참함과 죄의 상태들을 하나님 앞에 아낌없이 드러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기도하면서 아, 누군가가 정말 밉습니다. 아, 저 사람만 없으면 좋겠습니다. 뭐 이런 생각이 들어도, 이러한 죄가 들지라도, 이러한 죄의 생각이 들지라도 하나님께 그대로 말씀드리면서 나의 죄를 자복했을 때에 하나님의 그 용서하심과 사랑하심을 경험할 줄 믿습니다. 어, <clears throat> 어, 그래서 우리, 우리 모든 인류는 하지만 그렇게 살지 않습니다. 어떻게 살냐면은 모두가 자칭 의인들입니다. 그렇잖아요. 자기 말이 다 옳아요. 내 말이 다 옳습니다. 이 자칭 의인들이 많기 때문에, 스스로 의인이라고 칭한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세상은 점점점 비참해져 갑니다. 누구 한 사람도 내가 죄인다라고 인정하는 사람이 없고, 누가 한 사람도 내가 잘못했다라고 인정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이 세상은 비참해져만 가고, 점점점 많은 사람들이 나의 의를 드러내기 원하고, 점점점 많은 사람들이 그 의를 꺾고, 꺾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어, 이러한 비참한 속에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마지막 어, 줄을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우리 살아서 비참함과 죽음 자체와 지옥의 고통, 이 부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 생에서 모든 비참함과 죽음 자체와 그리고 영원한 지옥의 고통을 받게 되었습니다. 어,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후에 이 비참함의 이야기는 계속됩니다. 아담과 하와 이후에 인류의 최초의 살인 사건이 일어납니다. 그 사건이 무엇이죠? 네, 가인이 아벨을 쳐 죽인 사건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은 하나님이 가인의 예배를 받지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받지 예배를 왜 안 받으셨는지에 대해서는 성경에서 자세히 기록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사실은 하나님께서는 그 당신의 판단에 의해서 받지 않으셨고 가인은 그것을 받아들이지 못한, 못한, 못한 것입니다. 우리가 앞에, 앞서 말한 것처럼 어떤 것이죠? 가인 역시도 그 죄의 유전자를 그대로 받아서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이 되어서 나의 선악 판단에 의해서 하나님을 평가했습니다. 나는 하나님께 올바르게 드린 제사라고 생각했는데 하나님이 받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의 그런 생각에 동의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인데, 내가 진리인데 하나님 당신은 부당하십니다. 오히려 정말로 가인의 경우는 어떻습니까? 진짜로 하나님 자리에 서서 하나님을 판단하는 경우가 되었죠. 그래서 그러한 죄로 인하여서 어떠한 행위를 저질렀습니까? 의인인 아벨을 쳐서 죽이는 그런 사건까지 일으키게 됩니다. 어, 하나님은 이렇게 사람의 마음 가운데에 악한 계획뿐이라는 걸 아시고 어, 무엇으로 심판하시죠? 홍수로 그 다음에 심판하시죠. 그리고 나서 이제 아담 아니 노아의 가족들에 의해서 다시 인류가 번성하게 되었고, 그들은 또 한 번 죄악을 저지르게 되는데 그게 무엇이죠? 바로 바벨탑을 쌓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바벨탑을 쌓을 때 어떻게 쌓았죠? 그 탑이 하늘까지 닿도록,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자리까지 가고자 하는 그런 사람들의 마음을 대변하는 것이잖아요. 이러한 인류, 내가 하나님이 되고자 하는 하나님의 자리를 탐하는 인류의 그 욕구는 여-, 이때까지 여전히 이어져 가고 있습니다. 어, 지금 우리들의 모습은 어떠한가요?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하나님의 그 시선에 따라 생각하고 판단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나의 선악 판단에 따라 내가 하나님이 되어서 살아가고 계십니까? 어, 우리 평생의 싸움은 바로 내 안에 있는 이 죄성과의 싸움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자리를 호시탐탐 노리고 있는 내 안에 있는 그 죄와 우리는 싸워야 되는 것입니다. 이 선한 싸움은 너무나 멀고 힘듭니다. 우리는 육신을 벗을 때까지 이 싸움을 해야 됩니다. 하지만 어, 저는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내 안에 악함이 있다. 내 안에, 내 안에 하나님이 되고자 하는 그 악함, 그 엄청난 악함이 있다라는 이 사실을 아는 것 자체만으로도 우리는 큰 발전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요, 이것을 알게 되었을 때 첫째로 우리는 겸손해질 수 있습니다. 내 죄성으로 인해 나는 언제든지 하나님을 반역할 수 있다라는 그 생각을 갖고 있다면은 우리는 겸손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둘째로는 이러한 악함, 언제든지 하나님의 자리를 안고 싶어하는 그 악함이 있기 때문에, 그 엄청난 악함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구원이 필요합니다. 이것을 내가 내 힘으로 도저히 없앨 수 없고 죽을 때까지 이, 이 짓을 해야 된다라고 한다면은 우리는 반드시 구원이 필요한 자들임이 분명합니다. 구원자가 나를 이 가운데서 구원해, 구원해낼 어떠한 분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안에 있는 그 죄성, 내가 하나님이 되고 싶어하는 그 죄성을 우리는, 우리들은 인정을 해야 되고 그것을 구원해야 될 그 구원자를 우리는 찾아내야 되는 것입니다.
어, 그리고 우리가 살면서 우리가 정말 이렇게 살아가면서 이런 삶 속에서 우리 죄성 때문에 비참한 모습이지만 궁극, 궁극적으로 물어야 될 질문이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은 죽음 이후에, 죽음 이후에도 비참할 것인가입니다. 죽음 이후에도 여러분 비참할 것입니까? 죽음 이후에 여러분 영광스러울 것입니까? 아니면 비참할 것입니까? 죽음 이후에 심판이 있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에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아멘. 하나님의 심판은 분명히 있습니다. 하나님의 그 선악 판단에 따라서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어, 여러분들의 어떤 <clears throat> 죽음 이후의 삶에 대해서 어떻게 준비가 되셨습니까? 어, 우리 노후 준비 뭐 이런 준비들을 많이 하지만 여러분들이 죽고 나서의 그 준비는 어, 잘 되고 계십니까? 어, 저, 제가 생각했을 때 정말 끔찍한 상황이 무엇이냐면은 내가 천국 갈 줄 알고 죽었는데 눈 떠보니까 만약에 지옥이라면은 이게 얼마나 황당하겠습니까? 그때는 이제 돌이킬 수가 없잖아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 어떻게 천국 가실 수 있겠습니까? 네. 갈 수 있다면은 그 이유는 무엇이죠? 우리는 반드시 구원자가 필요합니다. 내 안에 하나님이 되려는 그 악함 때문이라도 우리는 반드시 구원자가 필요합니다. 그 가운데서 나를 구원하실 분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죽음 이후 그 심판대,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오르기 때문에 우리는 구원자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우리의 구원자 누구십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모든 악을 용서하시고 심지어 당신의 그 보좌를 탐하는 나를 용서하시고 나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죽은 다음에 나를 천국으로 인도하실 분, 나를 낙원으로 인도하실 분, 그분이 누구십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 이 사실을 꼭 믿으시면서 나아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인간들은 너무나 비참한 자들입니다. 이렇게 다시는 죄를 짓지 않아야지, 다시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정말 다 사, 잘 살아내야지라고 할지라도 우리의 집과 우리 각각 생활의 영역에 나아갔을 때에 다시 옛날처럼 돌변하는 사람들이 바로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이러한 자들을 누가 구원하시겠냐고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 이 사실을 꼭 믿으면서 늘 묵상하시고 늘 천국 소망을 마음속에 두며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잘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